아나운서님, 서울 자가에 대기업 다니는 김 부장 이야기 보셨어요?
완전 봤죠. 그거 요즘에 엄청나게 인기잖아요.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봤더니 딱 우리 주변에서 찾아볼 수 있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일도 잘하는데 책임감도 있고 뭔가 자기만의 확고한 스타일이 있는 사람. 그런데 이런 스타일 투자에도 있습니다. 저희가 흔히 말하는 김 부장 스타일 투자자. 그러니까 늘 하던 대로만 하는 타입인데요. 새로운 기술이 도입이 돼도 아, 나는 예전 방식이 더 편해 라고 말하는 분들을 김 부장 스타일 투자자라고 말합니다. 그런데 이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. 왜냐하면 안정적인 게 가장 큰 장점일 수가 있으니까요. 근데 요즘에는 시장이 워낙에 좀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 보니까 가끔은 이런 생각이 필요하기도 합니다. 나도 너무 옛날 방식만 고집하는 거 아닐까? 그런데 우리가 뭐 크게 많은 것들을 바꾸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. 새로운 산업이라든지 아니면 새로운 기술 같은 거 그냥 한 번 더 눈길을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그게 의외로 우리의 투자 기회를 만들어주기도 하니까요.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요. 김 부장이던 MZ세대든 상관없습니다. 조금만 더 열어놓고 마음을 열어놓고 보면 어느 곳에서든지 투자의 기회를 발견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